바쁘스포 엑스지마 쓰지마. 오늘은 또 크루원만 하네. 크루원만. 가자 가자. 어 뭐야. 야 여기 여기 이거 있었네. 뭐야 다들 여기서 그거 하려는 건가? 자 좋았어. 자 내려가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뭐야. 자 뭐야. 방에 누구야. 방에 누구야. 방에 누구야. 이거 방해한다. 방해한다. 자 빨간 거 노란 거 갈색 빨강 이 중에 범인이 있다. 어. 자 여러분들 좀 외워주세요. 빨강, 아 뭐야 파랑? 어디에요? 어디? 어디에요? 시체. 시체 어디야? 자 우지야, 너는 나랑 이루어질 수 없는 <laughs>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 임자 있는 몸이다. 자 좋았어. 전기실에서 고칠 때 고칠 때 방에 있었어. 방에 있었어. 방에 있었어요. 핑, 빨. 그 다음에 뭐였지? 야 함부로 건들지 마라. 미래 아내 지금 신분서 받고 있는데 건들지 마라. 자, 아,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어, 빨리 가야 돼. 사보타지, 사보타지, 사보타지. 원자로, 원자로 가야 돼. 원자로 가야 돼. 자, 오케이. 야, 빨리 열어줘, 열어줘. 자, 가스실 뭐야? 오케이. 자, 오케이. 엘피님이랑 노란색, 갈색, 보라색 있었고. 자, 원자로, 원자로, 미션, 미션, 미션. 뭐지? 우진님의 최후의 발언 갑니다. 여기서 뻘소리 하면 그냥, 그냥 나락이야. 그냥 나락. 자, 민트? 민트? 민트라고? 민트 벤트 탔어? 증거 있어요? 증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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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황상 증거니까 넘어갔는데. 오. 봐봐, 꼬봉이 나 죽이고, 아니 빨고, 아니 안 죽일 거야. <laughs> 난 안 죽일 거야. 민트 과연 꼬부기는 임포스터가 아니었습니다. 이러면 지금 빨강이 역적되는 거야. 그냥 까는 거야 이거. 자, 어서 오시고요. 네, 아니었어. 그래, 이거 확실히 그냥 심증으로 지금 물증이 없고 심증으로만 지금 하고 있어갖고. 와! 야! 바쁘스포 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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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스러운 아내여. 얼른 와라. 나에게로 와라. 자, 오케이. 죽이고. 자, 오케이.
자, 조심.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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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어디야? 자, 알리바이, 알리바이, 알리바이 해주세요. 알리바이, 알리바이 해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씨씨 봤다고? 나연님, 나연님 무기고 있었어. 무기고, 무기고에 있는 거 봤습니다. 증이 없으니까 넘겨도, 넘겨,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어, 나는 자랑스러운 구독자 앞에. 나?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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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나야? 갑자기? 난 구독자 앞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포가 된 이상 한번 차근차근 없애버리겠습니다. 아, 좋았어. 자, 검은색 투표에서 우선 검은색, 검은색이 빨간색 가고, 그렇지. 빨간색을 몰면 좋겠다. 나 빨간색을 우선 몰, 몰고 가야겠다. 자, 산소 공급실. 제발 게이지 올려라. 게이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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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제발, 제발 게이지 올라가는 거 보여줘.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자, 도망가, 도망가. 자, 천천히. 뭐야. 바로 했어? 바로 했어? 바로 했어? 자, 나요님 여기 있고. 뭐야, 뭐야. 검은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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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말씀하세요. 말해요, 말해요. 아, 빨강님? 빨강 미션 안 하심? 오케이. 좋아. 아, 킬각 잡는다고? 맞아. 아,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래서 아까, 아까 민주님이 우리 드래곤 루트님한테, 드래곤 루트님한테 투표했죠? 아, 깐조님 투표하면 그때 미션 할 거임. 아, 그래요? 나는 미션 했어요. 산소실, 산소실에서 현우님이 봤어. 현우님이 봤어요. 어. 그러면 빨간색이 유력한데? 유력합니다. 어. 깐조님이랑 나유님이 인포라고? 갑자기? 왜? 자, 좋았어. 괜찮아. 잘 가! 잘 가! 나는 굳이 안 살아. 잘 가. 좋았어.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해줘야겠다. 그치? 아, 이거 썼구나. 오케이. 자, 문 닫아주고, 그치? 자, 길각 한번 잡아야지. 자, 뭐야, 뭐야. 어디? 미션하고, 무기고에서 흰색이랑 같이 있었어요. 내가? 나, 날 의심한다고?
서윤양이 진짜 어 나의 미래 아내라면 깐조의 마음을 안다면 없애야 돼, 없애야 돼. 자, 킬각 둘이 잡어. 그리고 나서 벤트 타야 돼. 무조건 벤트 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 하나 죽이고. 자, 좋아. 아, 죽였어야 돼. 렌을 죽였어야 돼. 아, 좋았어. 그럼 렌님 아니에요? 어. 저는 바로 내려왔어요. 바로 내려왔어요. 제발 얘들아, 렌 잡자. 렌을 잡고 더블 킬 잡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이겨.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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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자, 괜찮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우선은 사보타지 거의 안 쓰고도, 어, 뭐야, 써버렸네. 나이스! 이거야! 나이스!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깐조의 내조양 소나 잘했어. <laughs>